히브리서는 로마에게 고난과 핍박을 받고 있는 유대 성도들을 향해 쓰여진 목회 서신, 교리 서신입니다. 의외로 이 히브리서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해석하기가 또 우리 성도들이 저도 묵상하기가 어려운 말씀이 신약 말씀 중에 히브리서입니다. 세상에서 넘어지고 시험당하는 당시 유대 성도들에게 히브리서 기자가 인내해라, 또 흔들리는 믿음을 굳게 붙들어라 라고 권면을 쭉 써내려가는 게 히브리서 일 장의 쭉 전체적인 흐름입니다. 이 사실이 오늘 대한민국과 교회에도 공통적으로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어제 히브리서 일 장에서부터 마지막 십삼 장까지 전체 두 번째 단락이 시작되는 사 장 십사 절에서 강조되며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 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아멘. 유대인들이 공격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히브리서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큰 대제사장이다. 보통 대제사장을 넘어서 매우 큰 대사장 직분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에게 받아서 맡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번역을, 새 번역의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을 보니까 하반절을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굳게 지킵시다. 아멘. 외세의 침입과 강자의 탄압, 핍박에도 절대 굴하지 말고 미혹과 유혹에 넘어가지도 말고 우리가 믿는 그 도리, 즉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굳게 지키고 나갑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전체 핵심 주제가 여러분들이 다 아시듯이 핵심 단어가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흠도 없고 죄도 없는 주 예수 그리스도, 유대인들이 계속 아론의 직분을 주구장창 강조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희생하여 친히 희생 제물이 되심으로써 인류 모든 죄악을 감당하신 것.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우리들 모두에게 큰 대제사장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히브리서 기자가 유대인들에게 반박하고 있는 서신, 교리, 목회 내용이 히브리서 일 장부터 십삼 장에 전체적으로 흐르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히브리서 오 장 육 절에 나오게 되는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영원한 대제사장이라는 말씀은 아론 계열의 제사장 구조를, 즉 세상 질서 기준관념 통치를 초월하는 분으로 고백되어야 하는 것이죠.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아, 오늘 비록 고난과 핍박, 시련과 문제가 찾아와도 유대인들이 개종과 유대제사와 율법을 강요, 강요할지라도 우리의, 너희의 영원한 큰 대제사장 되시는 멜기세덱 반차를 따르는 예수는 내 아들이라, 또한 오늘날 너를 낳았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들어, 붙들고서 믿어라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표현을 했죠. 예수를 깊이 생각해라 라고 말씀 앞에서 한 것이에요. 왜입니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고난을 당하셨고 죽기까지 순종하셨고 히브리서 오 장 구 절에 보니까 온전하게 완전하게 되셨기 때문이에요. 또한 순종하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의 근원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잘 섬기면서 따랐던 유대계 성도들이 이제 와서 외부 공격과 고난, 핍박과 유혹에 넘어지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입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멜기세덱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힘차게 말하려고 하고 있지만 지금 유대인 기독교 성도들이 유대인들의 공격에, 로마 군대 공격에 약해지고 있는 거예요. 정작 본론 멜기세덱을 말할 수 없는 처지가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를 기록한 기자가 어떤 신앙과 믿음, 교리 권면을 유대 성도들에게 하고 있어도 오늘 유대 기독교 성도들 대부분 유대인들과 외부 세력에 압도된 상태입니다. 그것을 오늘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에 너희 듣는 것이 둔해졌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도 요즘에 다시 코로나가 올라가고 있고 생활 물가가 하루가 다르게 폭등하고 사업장에 위기가 오고 건강관계, 재정, 부모, 자식의 문제가 거센 파도처럼 나를 공격해오고 있으니까 예수님 말씀 듣는 것이 혹시, 예수님의 말씀 가르침을 듣는 것이 혹시 둔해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것을 오늘 히브리서의 기자는 정작 멜기세덱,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격적으로 말해야 되는데 그보다 먼저 믿음과 신앙이 약해진 유대계 기독교 성도들을 향해 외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복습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회하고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또한 설상가상으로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은 처음 신앙을 잘 이어가 진작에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할 사람들인데, 마땅히 지도자가, 마땅히 교회의 중직자가 되어야 될 사람들인데 오히려 하나님 말씀에 초보가 되었다. 그래서 다른 이에게 의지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자가 뭐라고 표현합니까? 단단한 음식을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된다라고 한탄하고 있는 거예요. 미성숙한 유대 기독교 성도를 책망하고 훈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삼 절입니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또한 십사 절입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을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젖을 먹는 어린아이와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장성한 자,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아침 어린아이입니까? 아니면 장성한 자입니까? 부디 바라기는, 부디 바라기는 저와 저, 저는 저와 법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장성한 자처럼 지각을 사용하여 연단을 받고 시험을 극복하여 선악을 분별해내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왜입니까? 여기 이 단계가 해결이 돼야, 이 문제가 해결이 돼야 영원한 우리의 큰 대세, 대제사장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굳게 믿음으로 힘차게 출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나와 우리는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그 단계, 그 문제, 그 어린아이에서 장성한 어른으로 성숙해지는 방편으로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에 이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아멘. 그러므로 헬라어로 디오라는 접속사로 연결되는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무엇입니까? 즉시로 초보적인 신앙 단계를 버리고 동시에 또 회개함과 이 절에 세례와 부활과 심판에 관해 또다시 복습하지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완전한 믿음의 길로 다시 완벽하게 들어와라. 결정적으로 이런 것들에 대해 하나님은 이렇게 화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육 장 삼 절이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아멘.
부모 중에 자녀가 성숙한 길로 간다는 것을 누가 부러워합니까? 누가 허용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우리 모두 성숙한 자로 처음 믿었던 이 가르침을 받았던 것에 회개함으로 확신과 결단을 가지고 장성한 자들로 나오기만 하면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은 우리의 결단과 결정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허락하시며 허락하실 것이라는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법환의 성도님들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약해지고 있을 때 해야 할 것이 딱 한 가지입니다. 그저 아멘하고 순종하며 큰 대제사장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생각하며 기억하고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주의 전에 나와 힘든 몸을 이끌고 기도하러 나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맺습니다. 맺, 맺겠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히브리서 육 장에 넘어와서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믿음이 약해진 유대 기독교인 성도들에게 완전한 것으로 나아갈 것을 명령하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히브리서 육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성도들이 다시 배교할 것도 미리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은사를 맛보아 성령의 참여의 말씀 내세의 능력을 경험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 큰 구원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삶으로 장성한 분량까지 성숙한 사람이 아닌, 즉 타락한 자들은 또다시 회개할 수 없다. 회개의 여지를 절대로 남겨두지 않는 것이에요. 굉장히 단호한 표현이 됩니다. 어지간하면 옛날로 돌아가지 말고 어지간하면 성숙한 자로, 장성한 자로, 믿음의 큰 자로 다시 굳게 서라라고 간곡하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성도 모두가 너희 고통과 시험 문제 있다. 그래도 너희보다 먼저 십자가 고통에서 희생한 나를 깊이 묵상하면서 또 깊게 생각하면서 문제와 시험 앞에서 연단을 받아라. 그리고 선악을 분별하여라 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법환교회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아갈 때 어린아이일 때와 장성한 자일 때 어느 편에, 어느 편이 더 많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마 고난과 시험 문제 앞에 어린아이일 때가, 어린아이의 상황에 처할 때가 많을 것입니다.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때마다 작심삼일, 작심세 시간, 작심삼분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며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왜입니까? 이미 우리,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대제사장에, 그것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큰 대제, 대제사장으로 우리를 위해서 희생제사를 드렸고 지금도 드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오늘 매우 실제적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들 모습이 점차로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장성한 자로서 완전한 그리스도의 도에 충만히 서게 되는 것입니다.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 연단을 받아 완전한 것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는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아멘. 하나님, 금요일 아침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들의 심령을 일깨우시니 감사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과 육 장에 다시 젖을 먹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장성한 자로 살아가게 굳센 믿음과 용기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런 사람이 내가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부르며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